C S
루이스의 순전한 기독교를 통해 배우는 성윤리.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 우리는 삶의 여정에서 마주하는 매우 중요하고도 때로는 가장 다루기 어려운 주제, 바로 기독교의 성윤리에 대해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이십 세기의 위대한 지성 C
S
루이스의 깊은 통찰을 통해 이 주제가 우리에게 주는 의미를 발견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깊은 성찰의 시간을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의 은혜로 다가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 채널에 힘을 보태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격려가 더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나누는 귀한 통로가 됩니다. 이 영상을 함께 나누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C S
루이스가 말하는 기독교의 성도덕, 특히 정결이라는 덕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분명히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정결이라는 절대적인 도덕률은 사회가 시대와 문화에 따라 규정하는 품위 혹은 예의라는 규칙과는 다릅니다. 사회가 말하는 품위란 특정 시대나 문화권에서 용인되는 노출의 수위, 사용 가능한 단어의 범위 등을 정해놓은 가변적인 규칙입니다. 예를 들어 태평양의 어느 섬에 사는 원주민 여성의 복장과 십구 세기 빅토리아 시대의 여성이 온몸을 가린 복장은 겉보기에는 극과 극으로 다릅니다. 하지만 각자의 사회적 기준 안에서 두 사람 모두 품위 있고 단정할 수 있습니다. 마치 조선시대의 복식 기준과 오늘날 우리의 기준이 다른 것처럼 말입니다. 이처럼 사회적 품위의 기준은 계속해서 변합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정결은 모든 시대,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불변의 원칙입니다. 물론 어떤 사람이 자신이나 타인의 정욕을 자극할 목적으로 사회적 품위의 규칙을 어긴다면 그것은 정결의 의무를 어기는 것이 됩니다. 하지만 무지나 부주의로 규칙을 어겼다면 그것은 단지 예의에 어긋나는 행동일 뿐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다른 사람에게 충격을 주거나 당황하게 만들려는 의도로 일부러 품위의 규칙을 깨기도 합니다. 이는 정결하지 못한 행동이라기보다는 타인을 불편하게 만드는 것에서 기쁨을 찾는 사랑 없는 행동에 가깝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나치게 엄격하고 까다로운 품위의 기준이 정결함을 증명하거나 거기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대가 변하면서 이러한 규칙들이 많이 완화되고 단순해진 것은 긍정적인 현상이라고 봅니다. 다만 이 과도기에서 세대와 가치관이 다른 사람들이 서로 다른 기준을 가지고 있기에 혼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기성세대는 젊은 세대가 자신들의 기준에 맞지 않는다고 해서 무조건 타락했다고 단정해서는 안 되며, 젊은 세대는 기성세대가 새로운 기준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한다고 해서 그들을 고리타분한 위선자라고 비난해서는 안 됩니다. 다른 사람의 좋은 점을 믿으려 하고 그들을 최대한 편안하게 해주려는 진실한 마음만 있다면 대부분의 문제는 해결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봅시다. 기독교의 모든 덕목 중에서 정결은 아마 가장 인기 없는 덕목일 것입니다. 기독교가 제시하는 규칙은 너무나 명확해서 피할 길이 없습니다. 결혼관계 안에서의 완전한 신애 혹은 완전한 금욕. 이 둘 중 하나입니다. 이 원칙은 너무나 어렵고 우리의 본능에 어긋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기독교가 틀렸거나 아니면 지금 우리의 성적 본능이 뭔가 단단히 잘못되었거나 둘 중 하나일 것입니다. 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본능이 잘못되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는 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생물학적으로 성의 목적은 자녀를 낳는 것입니다. 마치 음식을 먹는 생물학적 목적이 몸에 영양을 공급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식욕을 느낄 때마다 원하는 만큼 먹는다고 상상해 봅시다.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은 과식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정도가 터무니없지는 않습니다. 한 사람이 두 사람 몫을 먹을 수는 있어도 열 사람 몫을 먹지는 못합니다. 식욕은 생물학적 목적을 약간 넘어서긴 하지만 엄청나게 벗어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 건강한 젊은 남성이 성욕을 느낄 때마다 탐닉하고 그 모든 행위가 아이를 낳는 결과로 이어진다면 어떨까요? 그는 십 년 안에 작은 마을 하나를 이룰 만큼 많은 자손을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우리의 성욕은 그 본래의 기능을 우스꽝스러울 정도로 터무니없이 초과하고 있습니다. 다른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스트립쇼 공연장에는 수많은 관객이 모여듭니다. 한 여성이 무대에서 옷을 벗는 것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런데 만약 어떤 나라에서 뚜껑 덮인 접시 하나를 무대 위에 올려놓고 조명이 꺼지기 직전에 사회자가 천천히 뚜껑을 열어 그 안에 양고기 한 조각이나 베이컨 한 덩이가 들어있는 것을 보여주는 것만으로 극장을 가득 채울 수 있다면 여러분은 그 나라 사람들의 식욕에 뭔가 큰 문제가 생겼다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다른 세상의 존재가 지금 우리 인류의 성적 본능 상태를 본다면 똑같이 기이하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어떤 비평가는 그런 음식 스트립쇼가 유행하는 나라를 본다면 그 나라 사람들이 굶주리고 있다고 결론 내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물론 스트립쇼와 같은 현상이 성적인 타락이 아니라 성적인 굶주림 때문에 생긴다고 주장하고 싶었을 겁니다. 저도 만약 어떤 나라에서 양고기 조각으로 그런 쇼를 하는 것을 본다면 기근을 하나의 가능성으로 떠올릴 것입니다. 하지만 그 다음 단계는 실제로 그 나라의 음식 소비량이 많은지 적은지를 조사하여 가설을 검증하는 것입니다. 만약 사람들이 충분히 잘 먹고 있다는 증거가 나온다면 굶주림이라는 가설은 폐기하고 다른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스트립쇼의 원인을 성적 굶주림으로 받아들이기 전에 오늘날 우리 시대가 과거 스트립쇼 같은 것이 없던 시대보다 실제로 성적 금욕이 더 많은지를 증명할 증거를 찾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런 증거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피임 기술의 발달로 성적인 탐닉은 그 어느 때보다 대가가 저렴해졌고 사회적 여론 역시 혼외 관계나 심지어 변태적인 행위에 대해 이교시대 이후 가장 관대해졌습니다. 굶주림 가설만이 유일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다른 욕구들처럼 성욕 역시 탐닉할수록 더 커진다는 사실은 누구나 압니다. 굶주린 사람도 음식 생각을 많이 하지만 대식가 역시 음식에 집착합니다. 배부른 자와 굶주린 자 모두 자극을 원합니다. 세 번째로 음식이 아닌 것을 먹으려 하거나 음식을 먹는 대신 다른 용도로 사용하려는 식욕의 도착은 매우 드뭅니다. 하지만 성욕의 도착은 그 수가 많고 치료하기 어려우며 끔찍한 결과를 낳습니다. 제가 이렇게 상세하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지난 수십 년간 우리 사회가 성에 대한 교묘한 거짓말에 끊임없이 노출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욕이 다른 자연스러운 욕구들과 똑같으며 그것에 대해 시시하던 낡은 생각만 버리면 모든 것이 아름다워질 것이라는 말을 지겹도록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선전문구에서 눈을 돌려 현실을 직시하는 순간 우리는 그것이 거짓임을 알게 됩니다. 그들은 성문제가 억압되었기 때문에 엉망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지난 수십 년간 성은 더 이상 억압되지 않았습니다. 온종일 떠들어댔지만 여전히 엉망입니다. 억압이 문제의 원인이었다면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으로 해결되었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습니다. 저는 오히려 그 반대라고 생각합니다. 인류는 본래 성이 너무나 엉망이 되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 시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현대인들은 늘 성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첫째, 인류가 특정한 방식으로 번식한다는 사실이나 그 과정이 즐거움을 준다는 사실 자체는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 말은 옳습니다. 기독교도 똑같이 말합니다. 초대 교부들은 만약 인간이 타락하지 않았다면 성적인 쾌락은 지금보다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훨씬 더 컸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일부 혼란스러운 기독교인들이 마치 기독교가 성이나 육체, 쾌락 자체를 나쁜 것으로 여기는 것처럼 말해왔지만 그것은 틀렸습니다. 기독교는 육체를 온전히 긍정하는 위대한 종교 중 거의 유일합니다. 기독교는 물질이 선하며 하나님께서 친히 인간의 몸을 입으셨고 천국에서도 우리에게 어떤 종류의 몸이 주어져 우리의 행복과 아름다움, 활력의 본질적인 부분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기독교는 그 어떤 종교보다 결혼을 신성하게 여겨왔으며 세상의 가장 위대한 사랑의 시들은 대부분 그리스도인들에 의해 쓰여졌습니다. 만약 누군가 성 그 자체가 악하다고 말한다면 기독교는 즉시 그를 반박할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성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할 때 그들이 현재 우리의 성적 본능이 처한 상태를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다고 의미한다면 저는 그들이 틀렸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대단히 부끄러워해야 할 일입니다. 음식을 즐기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만약 세상 사람 절반이 음식을 인생의 주된 관심사로 삼고 온종일 음식 사진을 보며 침을 흘리고 입맛을 다신다면 그것은 분명 부끄러운 일일 것입니다.
우리 각자가 지금의 이 상황에 대해 개인적인 책임이 있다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조상들로부터 이 부분에서 뒤틀린 신체를 물려받았고 부정결을 조장하는 선전 속에서 자라납니다. 우리에게서 돈을 벌기 위해 우리의 성적 본능을 계속 자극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강박에 사로잡힌 사람은 유혹에 매우 취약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황을 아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아무런 어려움 없이 이겨낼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를 심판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어려움을 이겨내려는 우리의 의지가 얼마나 진실하고 끈질긴가 하는 점입니다. 치유받기 위해서는 먼저 치유되기를 진정으로 원해야 합니다. 진정으로 도움을 구하는 자는 도움을 얻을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현대인들에게는 그 소망 자체를 갖는 것조차 어렵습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원한다고 쉽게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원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래전 한 위대한 기독교 성인은 젊었을 때 정결하게 해달라고 끊임없이 기도했다고 고백했습니다. 하지만 수년이 지난 후에야 그는 자신의 입술이 "오, 주님, 저를 정결하게 만들어 주소서라고 말하는 동안 마음속으로는 하지만 아직은 아닙니다. 라고 은밀히 덧붙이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러한 모순은 다른 덕목을 위한 기도에서도 일어날 수 있지만 오늘날 우리가 완전한 정결을 소망하고 성취하기 어려운 데에는 특별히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우리의 뒤틀린 본성, 우리를 유혹하는 악마, 그리고 정욕을 부추기는 현대의 모든 선전이 합세하여 우리가 저항하는 욕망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고 건강하며 합리적이어서 저항하는 것이 오히려 비정상적으로 느껴지게 만듭니다. 수많은 광고, 영화, 소설은 성적인 탐닉을 건강, 정상, 젊음, 솔직함, 유쾌함과 같은 긍정적인 이미지와 연결시킵니다. 이러한 연결은 강력한 거짓말입니다. 모든 강력한 거짓말이 그렇듯 이 거짓말도 일부 진실에 기반합니다. 즉, 성 그 자체는 과도함과 집착을 제외하면 정상적이고 건강하다는 진실입니다. 거짓은 바로 당신이 순간적으로 유혹을 느끼는 어떤 성적 행위라도 건강하고 정상적이라고 암시하는 데 있습니다. 이것은 기독교를 떠나서 어떤 관점으로 보아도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모든 욕망에 굴복하는 것은 명백히 무기력, 질병, 질투, 거짓말, 은폐로 이어질 뿐이며 이는 건강, 유쾌함, 솔직함과는 정반대입니다.
이 세상에서 최소한의 행복을 위해서라도 상당한 수준의 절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둘째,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적인 정결을 시도조차 하기 전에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고 단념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해야만 하는 일에 직면했을 때 가능성이나 불가능성을 따져서는 안 됩니다. 시험지에 선택 문제가 나오면 풀 수 있는지 없는지를 고민하지만 필수 문제가 나오면 최선을 다해 풀어야 합니다. 불완전한 답이라도 부분 점수를 얻을 수 있지만 백지로 내면 영 점입니다. 시험뿐만 아니라 전쟁, 등산, 스케이트나 자전거를 배우는 것, 심지어 꽁꽁 언 손으로 뻣뻣한 셔츠 깃의 단추를 채우는 일에서도 사람들은 종종 해보기 전에는 불가능해 보였던 일들을 해냅니다. 완전한 정결은 완전한 사랑과 마찬가지로 인간의 노력만으로는 결코 이룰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도움을 구한 후에도 오랫동안 아무런 도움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실패할 때마다 용서를 구하고 다시 일어나 또 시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먼저 도와주시는 것은 종종 덕목 그 자체가 아니라 이렇게 끊임없이 다시 시도할 수 있는 힘입니다. 이 과정은 우리 자신에 대한 환상을 깨뜨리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법을 가르쳐주는 더 중요한 영혼의 훈련입니다. 셋째, 사람들은 심리학이 말하는 억압에 대해 종종 오해합니다. 심리학은 억압된 성욕이 위험하다고 가르칩니다. 하지만 여기서 억압은 전문 용어입니다. 그것은 의식적으로 욕망을 억제하거나 저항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억압된 욕망이나 생각은 보통 아주 어린 시절에 무의식 속으로 밀려나 이제는 위장되고 인식할 수 없는 형태로만 의식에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청소년이나 성인이 의식적인 욕망에 저항하고 있을 때 그는 억압을 다루고 있는 것이 아니며 억압을 만들어낼 위험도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진지하게 정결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누구보다 자신의 성욕을 더 의식하게 되고 더 잘 알게 됩니다. 그들은 마치 웰링턴 장군이 나폴레옹을 알았고 셜록 홈즈가 모리어티를 알았던 것처럼 자신의 욕망을 꿰뚫어 보게 됩니다. 덕을 추구하는 노력은 빛을 가져오고 탐닉은 안개를 가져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비록 성에 대해 길게 이야기했지만 기독교 도덕의 중심이 여기에 있지 않다는 점을 분명히 하고 싶습니다. 만약 누군가 그리스도인들이 부정결을 최고의 악으로 여긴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육체의 죄는 나쁘지만 모든 죄 중에서 가장 덜 나쁜 죄에 속합니다. 모든 최악의 쾌락은 순전히 영적인 것들입니다. 다른 사람을 틀렸다고 몰아세우고 군림하고 후원하는 척하며 생색내고 남의 즐거움을 망치고 험담하는 쾌락, 권력과 증오의 쾌락. 우리 안에는 우리가 되어야 할 인간적인 자아와 경쟁하는 두 가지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동물적인 자아와 악마적인 자아입니다. 그리고 악마적인 자아가 둘 중 더 나쁩니다. 이것이 바로 냉담하고 독선적이며 꼬박꼬박 교회에 나가는 위선자가 거리의 매춘부보다 지옥에 훨씬 더 가까이 있을 수 있는 이유입니다. 물론 둘 다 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 C
S.
루이스의 통찰을 통해 우리는 정결이라는 덕목이 단순히 욕망을 억누르는 고통스러운 규칙이 아니라 뒤틀린 우리의 본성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치유하고 참된 기쁨과 자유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임을 보았습니다. 이 깊은 성찰의 시간이 여러분의 믿음의 여정에 작은 빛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사랑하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늘 함께